자, 오늘 11월 28일, 11월도 다 얼마 안 남았네요. 올해 진짜 다 갔네요, 벌써. 세월이 진짜 그 옛날 어르신들이 10대에는 10km로 가고 20대는 20km로 가고 30대에는 30km로 가고 40대에 보면 1278km로 간다고 하더니만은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아, 너무 시간이 빨리 지나는 것 같아요. 주식하다 보면은 매일매일 이제 장이 열리니까 정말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예전에 대학 다닐 때는 제가 법대생이잖아요, 원래. 그러니까 1차 사법고시 1차를 합격하면은 2차를 두 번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2년, 1년에 한 번 시험이 있으니까 2년이 한 사이클로 그냥 사라져 버려요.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 그만큼 빨리 흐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오늘 장 안 좋게 끝났죠. 코스피 1.2%, 코스닥 2.1% 정도 빠졌는데, 저는 그렇게 장세가 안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왜냐, 일단 제가 아까 인베스팅 올렸는데, 가장 중요한 건 환율입니다. 환이 1330원대에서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환이 크게 무너지는 것도 아니고, 오늘 이제 미국 지수 선물이 장중에 0.7% 0.5%도 빠졌었는데 지금 0.69%, 지수 선물 영향도 약간 받은 것 같고요. 또 중국 영향이 가장 크죠. 중국 영향이 가장 크고, 그러면은 이제 글로벌 지수 한번 보자. 보면은 유럽은 지금 한 0.5에서 0.9 정도의 1%대까지 잘 안 나오네요. 약보합 정도 흐름. 오늘 아시아 시장을 본책을 보면은 아시아 시장 중국이 그 실제 문제가 있는 중국은 0.75% 빠졌습니다. 대만이 좀 많이 빠졌네요. 1.5%, 항생도 1.5%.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보기에는 전체적으로 시장에 큰 문제가 있어서 빠진 건 아니고 수급적으로 빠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오늘도 보면 그 외국인들이 조금 팔았는데 한 1,200억 정도 매도를 했는데 사실은 큰 매도량은 아닙니다. 지금 계속 외국인들이 드라이빙하기 딱 좋은 구간이거든요. 보시면 1월부터 지금 이제 이 밑에 있는 기간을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10월 1일부터 클릭을 해서 설정을 하면은 이 옆에 키움 쓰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 옆에 누적이 나와요. 10월 1일부터 11월 28일까지 누적 순매수량이 나오는데 개인이 5조 8,800억이니까 거의 6조 팔았고, 외국인이 6조 150억이니까 한 6조 샀고 이런 상황입니다. 코스닥은 이제 별로 수급이 흐름이 없죠. 코스닥 개인이 조금 8천억 돈 샀고 외국인이 한 1,500억 팔았고 기관이 한 4,700억 팔았고 크게 수급 없는데, 지금 보시면은 계속 코스피에서 외인들이 이미 6조를 담아놓고 거기서 이제 한 몇천억 가지고 계속 이제 펌프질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쉽게 이제 원샷으로 가긴 좀 힘들지 모르겠지만 지금 뭐 시장이 죽는다고 개인 외인들이 빠져나가는 게 아니거든요. 환율에 크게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지수 선물 뭐 미국 시장이나 유럽 시장에 크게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 생각에는 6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코스피 6조 원 돈 나갈 때 그때 이제 급한 돈은 웬만히 나간 거예요. 그리고 그냥 갖고 있는 것들 갖고 스테이 하고 있는 상태니까 그러면 이제 개별적으로 따진다면 호가가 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외인들이 샀다가 팔았다가 또 팔았다가 기관은 이제 외인들이 파나? 그러면 이제 기관 따라 팔고 나중에 기관도 어차피 외인들이 사면 기관도 따라 살 거예요. 전에도 보셨잖아요. 11월 초 뭐 10월 이럴 때 중순 때도 보셨다시피 그렇게 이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일단은 외인들이 빠져나가는 게 아니다. 그리고 지금 글로벌하게 큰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다. 오히려 금리 인상에 대한 불안감은 이미 주가에 반영되고 금리 인상 속도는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다 정도 보시고, 우리나라 내부의 문제 물론 있죠. 부동산 PF 이런 것들 가계 부채 문제들 아직도 남아 있는데 그거는 아직은 제가 보면서 대응을 할 거니까 우리 회원님들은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그 인버스를 탈 준비는 하고 계세요. 탈 준비는 지금은 탈 때는 아니지만 타야 된다면 나중에 탈 거니까 지금은 조금 추세를 보면서 확인하다 하는 시기다. 적극적으로 대응할 때는 아니다. 그래서 오늘 좀 많이 빠졌지만 너무 이제 낙담할 시장은 아니고 또 올라갈 때는 반대로 얼어있는 매수 시장 호가가 비어있기 때문에 또 가볍게 올라가잖아요. 이런 것들 좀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셨으면 좋겠다. 항상 올라가기만 할 수는 없습니다. 빠질 때도 있고 하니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다. 지난주 같은 경우는 사실은 올라갈 때도 24일이나 이럴 때 보면은 외국인 1200억 사요. 딱 1200억 사서 올리고 그 전에는 890억 사서 올리고 정말 시장에 올릴 때도 가볍고 뺄 때도 가벼운 거예요. 지금은 계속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우리가 외국인들 팔 때 같이 기가 막히게 팔았다가 기가 막히게 샀다가 이렇게 하기 힘들어요. 솔직히. 전체 추세가 있으면은 우리가 변동성을 따라 타면서 단기 매매를 하겠다 그러면은 잘못하면 추세를 놓치는 수가 있거든요. 제가 뭐 우리 회원님들께 말씀드렸지만은 시장은 교만을 절대 용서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고점에서 팔았다가 저점에서 샀다가 이런 매매를 병행할 수 있다라는 거는 되게 교만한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저도 개인 매매할 때 단기 매매를 그런 식으로 트레이딩을 하는데 트레이딩할 때 비중은 현금 비중 100이 있으면 20% 미만으로 그렇게 합니다. <clears throat> 80% 주비중을 가져가면서 매매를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굳이 우리가 하방을 볼 자리는 아니다. 하방 볼 때 되면 말씀을 드리겠다. 말씀드리고 오늘 가나전 축구 있으니까 축구 재밌게 보시고 내일 또 좋은 장 열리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